당신 혼자만의 여행을 응원합니다. 노란색이 인상적인 모노레일은 1호차, 2호차 두 대로 운행됩니다. 앞과 뒤가 통유리로 되어 있어 전망을 즐길 수 있는데요. 1호차는 레일 따라 높은 곳을 바라보기 좋고 2호차는 땅끝바다 풍경을 바라보기 좋았습니다. 전망대 안으로 들어가면 통유리 전망으로 땅끝마을 전체를 감상할 수 있고 전망대 유래가 적힌 안내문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사실 전망은 모노레일 탔을 때와 전망대 입구 앞이 더 자연 풍경을 감상하기 좋았어요. 모노레일 매표소 입구 옆에 해안 산책 탐방로가 있었습니다. 코끝을 찌르는 바다 냄새 맡으며 4분 정도 걸었더니 스카이워크가 나왔어요. 낮은 높이여서 스릴을 즐길 정도는 아니지만 때론 거칠고 또 때론 잔잔한 바다 위를 걷는 재미는 있었답니다. 스카이워크에서 또 4분 정도 걸으니 땅끝탑을 볼 수 있었는데요. 백두대간의 시작이자 끝, 한반도의 기가 가장 많이 뭉친 곳인 북위 34도 17분 32초 지점에 탑을 세웠다고 해요. 혹시 알고 있었나요? 여기가 남해와 서해로 나뉘는 경계 지점이란 것을요. 그래서 서해랑길 해남 코스로 둘레길이 나뉘어져 있죠. 이런 의미가 있는 곳에서 해남 혼자 여행을 시작한 것에 동기부여가 확실히 되었어요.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는데 큰 용기를 얻을 수 있었답니다. 땅끝 해양자연사박물관 입장료가 아깝지 않을 내용들로 구성된 곳이었는데요. 특히 대왕고래 뼈를 본 게 가장 인상적이었습니다. 공룡의 뼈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커서 감탄했죠. 평소 이런 박물관 관람하는 것을 즐기지 않다고 해도 여기는 꼭 가보세요. 해남 땅끝마을의 바다는 선착장이 있어서 항구 느낌이 강합니다. 주변에는 정원, 분수, 공원, 음식점들이 모여 있었는데요. 특히 희망의 손이 희망의 종을 떠받치고 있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죠. 박물관에서 차로 7분 정도 가면 땅끝 조각공원이 나오는데요. 나름 여러 의미를 가진 조각품들이 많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규모가 크진 않아서 잠시 휴식을 취하기 좋을 것입니다. 땅끝 모노레일 탑승장 바로 앞에도 작은 공원이 있는데요. 여기는 여러 나라의 상징물을 본뜬 모형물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테이블 마운틴, 호주의 오페라 하우스, 세계 최남단 아르헨티나의 우수아이아 등대, 멕시코의 로스카보스까지. 모노레일 탑승 전이나 후에 잠깐 산책하기 좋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성모해수욕장이 있는데요. 울창한 소나무 숲과 부드러운 모래를 밟으며 옅은 수심의 바다를 걷기 좋은 곳이었습니다. 다음 코스는 해남 산책 명소입니다. 83년생 혼자 여행자의 여행 영상은 직관적인 내용을 보여줍니다. 앞으로도 자주